왜 이게 안 궁금하냐고. 굉장히 싸졌어요. 아까랑 천만 원 차이인데 이 정도만 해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알못의 장피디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알아요. 싼타페 유지비를 할 건데 아, 아 제가 원래 저음이에요. 억지로 지금 소리를 올리려다 보니까 자꾸 삑사리가 나고 이제 애들이 편집할 때 자꾸 그거를 웃기려고 하는데 원래는 되게 저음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목소리 톤을 올리고 있는 거죠.
원래 이 목소리.
닥쳐줄래요? 아무튼 이 피디가 이번에 하자고 해서 하는 겁니다. 싼타페와 쏘렌토는 비교 대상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된다. 저희가 왜 그러냐면요, 조회수 잘 나올 것 같다라고 차종을 서로 회의를 해요. 잘 나오면은 그 친구가 또 정하고 안 나오면은 걔는 좌천. 얼마 전에 제가 카마로 머스탱 해갖고 폭망해가지고 A클래스 해보고 싶다고 했다가 바로 이제 좌천당해서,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이피디가 차종을 정할 겁니다. 그래서 싼타페를 이피디가 정해서 한 거고요. 싼타페를 하기 전에 자동차 유튜버들 그 이렇게 오토소닉스 같은 그런 분들 보면 이렇게 되게 조곤조곤 멋있게 말하더라. 자, 그러면 이제 싼타페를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는 싼타페는 트림도 굉장히 많고 종류도 많은데 풀옵션과 기본 옵션에 대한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어, 이런 거 볼 땐 굉장히 중요하죠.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제가 그러면 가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부터 봐야 하느냐, 저희는 풀옵션을 먼저 봐야 합니다. 풀옵션부터 볼게요. 풀옵션은 <laughs> 일단 가격이 비싸요. 개인적인 얘기인데 내가 뭐 차 사는 데 있어서 옆에서 막 겐세이 놓는 친구들 있잖아요. 야, 사륜 사는 거 아니야? 썬루프 넣는 거 아니야? 막 넌 바보냐? 막 이런 사람들은 일단 거르세요. 본인이 사고 싶은 차를 사세요. 진짜 상품성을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유지비만 계산할 거기 때문에 가장 비싼 트림의 유지비만 볼 겁니다. 칠 인승으로 하면 가격이 오르긴 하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칠 인승은 싫어요. 사륜을 좋아하진 않지만 사륜을 하면 가격 많이 올라가니까 이걸로 하고, 색상 magnetic, Typhoon Silver, Phantom, Phantom Black이 십일 퍼센트밖에 선택을 안 했네요. 그러면 전 당연히 십일 퍼센트 선택, 팬텀 블랙을 하죠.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 차는 저는 싫어요. 자, 그러면 이제 색상이 있는데 투톤을 하려면은 트림을 변경하는데, 자, 이제 여기서 나오죠. 아까는 이게 안 보였잖아요. 트림이 이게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숨겨진 끝판왕 히든 보스가 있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륜으로 바뀌었죠. 아까 사륜으로 했는데 가격은 올라가는데 이륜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모델 변경을 해서 가격을 더 끌어올려 볼 거예요. 사천백. 아, 흡족해. 어, 얘는 그림이 넥소네. 엘이디 보조 제동. 이거 아무리 봐도 넥소 그림인데 왜 이러지? 그리고 이제 상세 품목 이거 다 선택을 할게요. Surround view. 파노라마도 이게 그냥 파노라마만 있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고민을 좀 할 것 같은데, 전 파노라마 없는 차는 너무 싫어요. 뚜껑을 열고 잘 타고 다녀요, 저는.
파노라마 선루프세요?
음. 아, 그냥 썬루프인가? 그냥 썬루프예요. 미안해요. 원래 같이 있는 놈이 제일 얄밉다고 묻어가려고 했는데 플래티넘 쓰리 이것도 해야겠죠. 이 밑에는 튜닝이에요. 튜닝.
휠이랑 이런 거 튜닝인데, 와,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이거 너무 간지나지 않아요? 그냥 예를 들어 볼게요. 보기만 하세요. 자, 여기 있는 튜닝을 다 때려박아요. 서스펜션 패키지에 luggage 패키지, 사이드 스텝에 아, 휠도 제일 비싼 거 알콘 브레이크 패키지까지. 이렇게 하면 차값이 오천이백이 넘어갑니다. 싼타페가. 재미로 그냥 클릭을 해본 거고 계산은 안 할게요. 대신에 저는 얘는 마음에 드네요. 라이드 휠이랑 요거 라이트닝 패키지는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어요. 자, 이렇게 일단은 해서 사천오백만 원. 그럼 내 차 만들기가 완료가 됐죠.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차값 플러스 취등록세라는 게 또 붙습니다. 여러분들 차값의 칠 퍼센트가 세금으로 붙는데 그거는 대략 이백칠십구만 원, 이백팔십만 원 돈이라고 보면 돼요. 개소세 백사십삼만 원, 백사십삼만 원을 여기서 또 빼야 돼요. 차값에. 그래서 뭐 차값이 한 사천사백 가까이 되는데 이걸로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풀옵션 가격의 선납금 빵. 물론 이 자료는 카비에서 제가 이렇게 다 일일이 계산을 한 건 아니고요. 카비 쪽에서 이제 자료 계산한 걸 다 받아서 제가 검토만 한 겁니다. 자, 그럼 삼십육 개월에 선납금 빵일 때는 백이십팔만 원, 사십팔 개월에는 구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는 칠십구만 구천 원이니까 팔십만 원 돈 이렇게 나오죠. 예상은 했겠죠? 선납금이 없으면 이렇게 나와요, 돈은. 그럼 이제 뭐 선납금 반으로 볼까요? 아니다, 삼십 퍼센트도 볼게요. 삼십 퍼센트 하면 선납금을 천삼백만 원을 내게 되는데, 그럼 삼십육 개월에 구십만 원, 사십팔 개월에 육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오십오만 구천 원. 왜 이렇게 구천 원이 많니 여기? 그리고 선납금이 반일 때는 이제 이천백구십팔만 오천 원 이렇게 내갖고 삼십육 개월에 육십사만 원, 사십팔 개월에 사십구만 천 원, 육십 개월에 삼십구만 구천구백사십. 아, 왜 이렇게 구가 많아? 씨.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유지비를 이제 저희가 또 붙이면 되겠죠. 육십 개월 기준으로만 볼게요. 차를 사시게 되면은 자동차 보험료가 있고요. 기름값은 무조건 나가겠죠. 자동차세라는 게 나가겠죠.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왜 이렇게 자꾸 얘기하느냐? 저희 채널 보니까 저희 채널을 본 사람들의 삼 퍼센트가 구독자고요. 구십칠 퍼센트가 구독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서 매번 이렇게 저희가 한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예요. 구십칠 퍼센트 구독해주세요. 이게 말이에요. 그 세 가지를 계산을 해볼 건데 이거는 무조건 드는 돈이니까. 자, 우선 자동차 보험료부터 봅시다. 계산을 해놓은 게 있어요. 이 보험료는 이제 삼성화재에서 제가 임의로 한 거예요. 만 삼십오 세 이상이고요. 신규 가입을 했어요. 저는 이미 보험을 가입한 게 있어서 할인받는 뭐 마일리지 할인 특약, 블랙박스 뭐 이런 거는 예시다 보니까 못 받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 하시는 금액이랑은 차이가 날 겁니다. 아마 이거보다 더 적게 나오실 거예요. 십이 개월 분납을 한다면 한 월 칠만 원 정도 낸다고 보면 되겠네요. 거기다가 기름값이 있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계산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거는 저희는 그렇게 정했거든요. 공홈에서 알려주는 연비에다가 한 달에 천 킬로미터를 탄다는 가정, 지금 현재 이제 주유비 기름값을 곱하는데 이제 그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 기름값이 아니다, 공인연비는 다르다. 사실 저도 알아요. 저도 차 끌고 다니는 사람이라서 공인연비로 계산을 하면은 정확하진 않다는 건 아는데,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러는데 그거를 계산하는 방법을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저 좀 알려주세요. 공인연비 십에다가 한 달 천 킬로미터 한다고 하니까 월 유류비는 십만 팔천삼백 원이 나왔어요. 그러면 대략 한 십일만 원이라고 치면 되고, 자동차세는 이제 오십칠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은 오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제 여기서 조금 추가될 게 이 세 가지 외에도 세차비가 들어요. 세차비 한 이만 원 정도 아마 한 달에 평균적으로 그 정도 들 거예요. 그럼 이십오만 원. 그 외에 기타 견적비는 이제 신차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있어서 그런 것들은 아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유지비를 더하면 되죠. 이십오만 원. 육십 개월 기준으로 선납금 빵일 때는 백오만 원이 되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일 때는 팔십만 원 돈, 선납금 오십 퍼센트 내면은 칠십오만 원. 선납금을 오십 퍼센트 내고 육십 개월에서 칠십오만 원이 저희들이 계산한 최소값이에요. 이거보다 더 적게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여기서 나가는 돈이 분명히 더 생겨요. 고장나는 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게 쉽게 고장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남이 갖다 박는 게 그게 문제예요. 내 차를 긁고 가는 사람 진짜 많아요. 매일매일 뭐가 하나씩 긁혀 있어. 근데 아무도 안 그랬다 그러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잡아도 긁은 장면이 정확히 번호가 보이고 막 그렇게 포착되지 않는 이상은 그거는 죄를 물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아는 형이 그것 때문에 되게 화났는데, 잡았는데 번호판이랑 이게 안개가 낀 나이라 안 보여서 지금 계속 지금 돈 나가고 있어요. 이제는 현실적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이렇게 풀옵션까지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솔직히. 자, 그러면은 또 홈페이지를 들어가 봐야 되는데 제 기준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일단 저는 가솔린 이 점 영 터보로 가볼게요. 디젤과 가솔린의 가격 비교를 해보고 싶어졌어요. 왜냐면 연비도 달라지고 하니까 좀 다른 식으로 해볼게요. 자, 가솔린 이 점 영 터보에 Exclusive가 가장 베스트라고 적혀있네요. 가장 잘 나간다는 소리니까 얘로 해볼게요. 자, 내장재는 뭐 선택할 필요 없고, 베스트, 내비 플러스, 현대 스마트 센스 이런 거 다 넣어야겠죠. 아무리 트림이 낮아도 파노라마는 무조건 넣어야지. 아까 설명했죠. 전 파노라마 선루프 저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거는 사진을 보니까 넣어야겠더라고요. 이게 야 너무 허접해져가지고 저는 이거를 넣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나머지 튜닝은 이건 안 할게요. 그러면 삼천사백만 원이네. 굉장히 싸졌어요. 아까랑 천만 원 차이인데 이 정도만 해도 뭐 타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이 가격으로 삼천사백 이걸로 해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취등록세가 붙는데 이백십칠만 원으로 좀 줄었고, 개소세는 백이십팔만 원을 빼야 합니다. 차값에서. 아까는 백사십삼만 원이었죠, 풀옵션은. 선납금 빵일 때는 삼십육 개월에 백만 원, 사십팔 개월에 칠십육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이만 원. 아까 풀옵션 했던 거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를 낸 거보다 조금 비싼 수준? 그 정도예요. 선납금 빵이면. 선납금 삼십 퍼센트면은 돈 천만 원이에요. 딱 천이십오만 원을 내는 건데, 그럼 삼십육 개월에 칠십만 원, 사십팔 개월에 오십삼만 원, 육십 개월에 사십삼만 원. 선납금 오십 퍼센트면 삼십육 개월에 오십만 원, 사십팔 개월에 삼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삼십일만 원. 이 정도 트림의 선납금을 내면은 크게 부담을 안 가지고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차값이랑 이제 뭔가 많이 달라졌어요. 차를 잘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가 달라졌는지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보험료가 달라져요. 칠십육만 팔천 원. 아까랑 똑같은 조건인데 트림이 더 내려가니까 이렇게 내려간 거고, 여기서 또 이제 뭐 할인 받고 하면은 뭐 칠십만 원 돈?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럼 십이 개월로 나누면은 한 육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기름값. 기름값도 이제 차이가 나죠. 가솔린과 디젤이었기 때문에 연비가 달라졌잖아요. 이 가솔린은 연비가 더 떨어지고 그래서 유류비가 올라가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연비는 구 점 팔로 공인연비가 돼 있고요. 월 천 킬로미터 기준 월 유류비는 십오만 원 정도 나와요. 참고로 저는 디젤이에요. 제 차는 공인연비가 십칠 정도 되는데 저는 기름값을 한 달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쓰거든요. 저는 출퇴근용으로만 거의 쓰고 있고요. 주말엔 거의 안 써요. 여자친구도 없고 뭐 친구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주말엔 거의 뭐 유기견 센터 가는 것 빼고 돌아다니질 않아서 어쨌든 월 유류비가 십오만 원으로 올랐다는 점, 보험료가 만 원이 싸졌다는 점, 그리고 자동차세도 조금 줄었다는 점, 폐차비까지 이만 원을 똑같이 포함하면은 이십칠만 원 정도? 아까보다 이만 원이 올랐죠, 유지비가. 기름값이 오만 원 오른 대신에 보험료랑 이제 다른 데서 떨어졌어요. 키로수가 많이 뛰시는 분들은 이것도 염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값보다는 유지, 유지비 차이도 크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이십칠만 원을 육십 개월에 더하면은 선납금 빵일 때는 팔십구만 원, 구십만 원 돈, 선납금 삼십 퍼센트일 때는 칠십만 원, 선납금 오십 퍼센트일 때는 육십팔만 원. 이 육십팔만 원이 가장 낮은 유지비가 되겠네요. 싼타페를 타는 데 있어서는 최소 육십팔만 원, 칠십만 원 정도 돈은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일시불로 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보험료도 초반에 완납을 하고 세금도 다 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기름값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싼타페 이제 가솔린은 월 유류비 십오만 원만 나가는 거고요. 디젤은 월 유류비가 십만 원만 나가는 거예요. 한 달에 십만 원 내고 차 끄는 거가 부담스럽진 않잖아요. 그래서 일시불 금액이면 이렇게 유지비밖에 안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연봉 얘기하는 것도 좀, 좀 웃긴 게, 차를 만약에 싼타페를 사는데 제가 연봉 계산을 하잖아요. 의미가 없는 게, 연봉이 내가 이, 삼천밖에 안 되는데 수중에 일억이 있어요. 그럼 이거 차 사는데 전혀 무리 없어요. 자본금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내가 연봉이 이억인데 수중에 돈이 한 푼도 없어요. 아니 오히려 빚이 있어. 연봉 이억도 싼타페 끌기 힘들어요. 이렇게 싼타페 유지비는 끝났죠. 이제 이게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이피디는 당분간 벽 보고 일하는 걸로. 좋아. 불이익을 주겠어.
적어도 카마로보단 잘 나오겠지.
아니 카마로 머스탱이 왜 안 나온 건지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이게 안 궁금하냐고.
그게 왜 궁금한지 저는 이해가
그 댓글로도 이제 저희 영상 초창기부터 진짜 보신 분이고 진짜 누구 지인인 줄 알 정도로 정말 소중한 분인데 구십팔인가?
루나 씨.
아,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초창기 영상이 재밌다고 <laughs> 왜 안 나가냐고 막 이런 것도 좋긴 한데 저희도 그러고 싶어요. 확실히 자동차 채널은 그렇게 장난식으로 접근한 걸 잘 안 보시더라고요. 재미는 있는데 조회수가 안 나오다 보니까 그런 고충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긴 좀 무리가 있고요. 뭐 여유가 되면은 조회수 안 나와도 그냥 상관없이 만들어 볼 생각은 갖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 스팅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